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책에 있는 그림을 그렸는데 요것도 번호 위에다가 뭐라고 적느냐 하면 요렇게 적으세요.
아유.
시어핀스키
시어.
삼각형.
시오 핀스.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요.
시어핀스키 이거 사람 이름이야. 자, 요렇게 뭔가 계속 반복되는 듯한 느낌이 들지.
네.
자, 요런 도형들을 프렉탈 도형이라고 하는데, 프렉탈 도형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자기 닮음 도형, 자기 복제 도형이야. 자, 선생님이 얘를 어떻게, 이 사람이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렇게 만들었어. 자, 요 그림 있죠? 요거를 축소해.
이걸
축소 복사해. 그래서 몇 개를 붙이냐면 하나, 둘, 세 개. 요거 축소된 거 맞지? 크기만 작고 모양 똑같잖아. 됐어? 그 다음 단계를 어떻게 했냐면 요 녀석을 다시 축소해. 그러니까 요 녀석이 요거 쳐 똑같지? 그걸 또 똑같은 위치에 붙였어. 그러면 네 번째 단계도 예상 가능해. 요거를 그대로 축소해. 그리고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예상 가능하잖아. 그럼 네 번째는 그릴 필요가 없어.
아닌데 그릴
됐어? 그래서 부분과 전체가 같은 도형을 프렉탈 도형이라고 하는데, 프렉탈 도형의 종류가 되게 많아. 뭐 맹거 스펀지 하는 것도 있고 프렉탈 나무 하는 것도 있고 한데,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서도 프렉탈 도형이 있어.
뭐예요?
브로콜리.
아.
너 브로콜리 요렇게 나무 모양처럼 생겼잖아. 근데 거기서 작은 송이 한 개 탁 떼도 모양 비슷하다. 집에 브로콜리 있을 거니까 한번 떼봐.
브로콜리 없는데요?
없어요. 그럼 마트 갈 때 엄마한테 브로콜리 한 개 한번 사보자.
없어요.
선생님이 이거를 푸푸푸 무슨 도형이라 했는데 한번 보고 싶다 해갖고 하나 사세요.
프렉탈.
오, 프렉탈 도형 중에 하나인데 시어핀스키라고 하는 수학자가 연구를 해서 시어핀스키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프렉탈 도형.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풀어야 우리 집에 가겠지?
아, 빨리 좀 풀어.
자, 갑니다.
빨리 좀 풀자.
색칠한 삼각형은 색칠하지 않은 삼각형보다 몇 개 더 많을까요? 너 있잖아. 근데 색칠한 게 구한 게 쉬울까? 색칠하지 않은 게 구하는 게 쉬울까?
색칠하지 않는 거.
둘 다 쉬워. 선생님은 색칠한 게 더 쉬워, 사실. 자, 색칠한 거, 색칠하지 않은 거 한꺼번에.
어, 나랑 똑같이 썼다.
우리 둘이 절친. 좋아.
텔레파시가 통하는
갑니다. 자, 첫 번째 색칠한 거 몇 개?
세 개.
세 개.
<laughs> 집에 빨리 가고 싶어서 그러는구나. 빨리 보내줄게. 자, 다치진 않았어.
빨리. 아니, 갑자기 여기 있는데.
어린이 좋아요. 맞죠? 자, 색칠하지 않은 거 몇 개?
나랑 색칠하지 않은 거 한 개.
그렇지. 항상 첫 번째는 그냥 그대로.
선생님 저랑 비슷하게 썼는데.
오, 짱. 자, 두 번째. 오자마자 절친. 자, 두 번째 그림은 봐봐. 아까 선생님이 이거를 뭐 한다 했어?
축소.
축소해. 축소한다고 개수가 달라지진 않아. 근데 그런 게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곱하기 3.
헉! 절친! 자, 3 곱하기 3. 나랑 생각 같으면 절친. 됐지?
생각 다르면 뭔 수예요?
계산하지 말고.
선생님, 생각 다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절친. 자, 그 다음에 색칠하지 않은 것. 얘들아, 만약 색칠하지 않은 거 잘 봐.
3 더하기 1 더하기 3, 1 더하기 3.
요거 그대로 있지?
1 더하기 3.
그렇지. 계산하지 말고. 계산하지 않아야 규칙이 보여. 자, 세 번째. 그러니까 식은 쓰라는 거야. 자, 다시 간대.
3 곱하기 3 곱하기
아까 선생님 요거 축소해서 다시 또 세 장 만든다 했잖아. 그러니까 개수는 크기는 줄어들어도 개수는 계속 세 배씩 느는 거야. 맞지?
3의 제곱, 아니 3의 3 세제곱.
자, 오! 자, 봐봐. 보세요.
아, 그러면 다섯 번째 할 때는 색칠한 거는
원래 거 그대로 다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이렇게 써도 돼, 얘들아?
예.
우리 배웠어, 그지? 계산할 땐 근데 1 더하기 3 더하기 9 해야 돼. 헷갈릴 수 있으니까. 맞지? 자,
가운데 하나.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나 갑자기 집에 빨리 보내고 싶어서 바로 이렇게 갈래.
그냥 5, 5 아니면 3의 5제곱, 3의 5제곱, 3의 5제곱.
자, 3이 몇 개 곱해져? 5개. 그렇지. 자, 우리 동건이 소원대로 요렇게도 적어주자. 자, 이제 요거 계산합니다. 이건 계산해야 돼. 오, 선생님도 이제 81.
240.
그 다음에 3 곱하면 243.
17. 243.
자, 얘는
얘는 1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3.
이거 몇 개 더해줘야 돼? 여기까지. 왜냐면 봐.
네.
세 번째까지 3개 더해지고 네 번째까지 4개 더해지니까 다섯 번째까지는 같은 비율로 증가하는데 더해줘야 되지, 그죠? 아, 이게 귀찮네. 아, 뭐 이 정도쯤이야.
하나.
근데 아까 일일이 그려서 해야 되는 것보다 200배, 300배 쉽다. 됐지요? 그래갖고 계산하면 아이고야 100?
정답은
선생님 계산 틀릴 수도 있다. 집에 빨리 가고 싶어서.
62.
자, 121. 자, 누가 몇 개 더 많아?
아, 색칠한 한 개. 122개.
그렇지. 142 빼기 120, 143 빼기 121은 122개.
동건이 지금 정말 나오고 싶어.
맞아요.
네.
이해됐어요? 자, 오늘은 끝!
네.
끝!